네 안녕하세요 소소한 불교 TV의 수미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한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오늘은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제 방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마이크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오늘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고요. 어, 이 마이크의 장점은 제가 오늘 방에서 촬영을 하는데 일상적인 목소리로는 옆방에 계신 스님께 방해가 돼요. 근데 이렇게 마이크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조금 이야기를 해도 녹음을 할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미리 살짝 제가 테스트를 해 봤거든요. 이렇게 입에 가까이 되면 녹음이 잘 되지만 좀 멀어지면 사실 뭐 크게 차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진짜 하나 좋은 점은 제가 지금 이어폰 끼고 있잖아요. 제가 말하는 것을 제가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목소리 톤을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스마트폰을 어 갤럭시 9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이크는 이어폰하고만, 연 아, 이어폰니고 그 아이폰하고만 연동이 되는 거예요. 아, 그, 저는 몰랐거든요. <laughs> 처음에 이 마이크를 구입을 하고 되게 좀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막 인터넷을 검색을 하고 보니까 앱을 설치를 하면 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앱을 설치, 앱을 설치하고 어, 촬영을 하고 있죠. 근데 화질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뭐이 마이크 뭐 제품에 대해서는 따로 소개를 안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비싸더라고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지난 주에 누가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어, 스님께서 유튜브를 이제 하고 계시니까 혹시 주변에서 이제 알아보시는 분이 없냐고 <laughs> 물어보시던데요. 음, 제가 유튜브를 하고. 어, 사실 저를 개인적으로 알아보시는 분은 지금까지 단한 명도 없었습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에, 근데 이제 주변에서 간혹 이제 농담으로, 아이고, 인기 스님, 뭐, 사인이라도 하나 받아놔야 되는데, 이런 <laughs> 장난을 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뭐 사실 전혀 그럴 일이 없어요. 왜냐면, 스님들이 어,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laughs> 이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제 부처님 말씀이라든지, 부처님 말씀이라든지 이제 불교 문화를 어 전해드리는 것이 목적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거든요. 더구나 저는 우리나라 스님들 중에서 정말 보통의 스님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스님이 전하는 보통의 일상 이야기들을 어 여러분들께 간간히 브이로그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지난번 브이로그 영상에서 이제 출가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드렸는데요 출가하고 싶으면 절로 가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죠. <laughs> 그랬더니 이제 그래도 어 조금만 더 음, 자세히 얘기를 해 달라고 하시는 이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단에서 규정하고 있는 몇 가지 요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요건에 대해서는 조계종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어, 한번 살펴볼까요? 네, 먼저 신혼에 관한 결격사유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이 실질상 세속관계를 끊지 못한 자라고 되어 있네요. 어, 출가 후에도 가족, 즉 부모나 자녀를 부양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신용불량 대출 등으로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출가를 좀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가 수행자는 독신이어야 되거든요 음, 이 말은 이제 출가를 한 이후에 혼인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출가 이전에 이미 내가 결혼을 한 번을 했든 두 번을 했든 <laughs> 아니면 뭐세 번을 했든 어, 뭐그 이상을 했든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 그리고 자녀가 있든 없든 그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대신에 출가하기 이전에 이혼을 해야 되고 양육권을 포기한 상태여야 돼요. 어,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법원에서 어, 이제 한정치산자나 금치산자 선고를 받은 자도 안 되고요. 파산자로서 복권되지 않은 자도 안 됩니다. 그리고 국법에 의해서 어 수배 중인 자도 안 되죠. 뭐 당연하죠. 죄를 저지르고 나서 도피하기 위해서 출가를 하는 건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파렴치범의 전과자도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이 파렴치범의 범위와 심사 기준은 교육원 내교로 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체적인 부분들도 또 있거든요. 어 난치 혹은 전염성이 있는 질병이 있어서 현실적으로 치료가 어려운 자. 그리고 신체상의 장애가 현저하여 승가의 일상생활이 불편하거나 승가의 위신에 부적당한 자, 그리고 정신질환자도 안 된다고 나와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는 부분이 바로 문신에 관한 부분입니다. 어 문신은 여러분들이 혹시 태국이나든지 어, 이렇게 라오스, 미얀마 이런 남방 불교 쪽으로 여행을 가본 분들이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 그 나라에 가서 어, 스님들을 보면 문신 있는 스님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나라에서는 문신이 출가를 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거든요. 부처님이 살아 계실 때 문신하지 말라는 계율이 없어요. 그래서 그 스님들은 계율에 어긋나지 않으니까. 문신을 자유롭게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특히 태국 스님들이 문신을 많이 해요. 그리고 스님들이 문신을 했다고 해서 전혀 나쁘게 보는 시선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그 나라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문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옛날에는 확실히 이제 문신하면 좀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저부터도 그랬고요. 만약에 이제 모욕탕을 갔는데 등에 막 용이 막 승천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호랑이가 막 표혈을 한다든지 이런 문신들이 많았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어때요? 젊은 분들 보면 액세서리처럼 어, 타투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어, 그리고 아기자기한 문신들, 어, 이런 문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과거의 문신 문화와 지금의 타투 문화는 조금 다르게 많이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조금 설명드리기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게 규정 자체도 혐오감을 줘서 승가의 위신에 부적당한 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문신 이 있는 스님이 출가를 못한 경우도 제가 봤고, 그리고 문신이 있는데 출가를 해서 지금 승려 생활을 하는 스님들도 제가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문신의 기준이 사실 제가 이렇게 좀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 생각이 맞다 안 맞다 이런 얘기 하기 싫거든요. 저는 어, 그리고 이렇게 남을 비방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내가 어떤 사항을 두고 어, 이렇게 판단하는 부분 이런 것들은 조금 방송에서 안 하려고 그래요. 어, 이렇게 그래서 규정에 있는 종단의 홈페이지에 있는 이제 규정만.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나이와 학력에 관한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 나이는 만 13세 이상 만 50세 이하까지만 이제 출가를 할수 있도록 조교정에서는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청소년 같은 경우는 하나의 특혜가 있어요 왜냐하면 청소년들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누구나 출가를 하게 되면 행자 교육을 6개월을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청소년들은 학교를 다녀야 되니까 행자생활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행자생활을 면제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제해주는 대신에, 똑같이 대신에 시험은 봐야 돼요. 우리가 5급 승가고시라고 하거든요. 그 5급 승가고시는 이제 통과를 해야 되는 조건은 있죠. 누구나가. 어, 그 다음에 학력은 이제 고졸 또는 동등 이상의 자격을 갖춘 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검정고시도 이렇게 가능하죠. 다음은 이제 은퇴 출가자의 경우인데요. 출가는 하고 싶은데 내가 50세가 이렇게 넘었단 말이야. 예를 들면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출가의 길을 열어 놓은 거죠. 먼저 이제 조건은 이제 각 사회 분야에서 15년 이상 활동한 경력이 있는 자여야 되고요. 연령은 어 51세 이상 65세 이하인 자만 또 가능을 합니다. 어 국민연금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공적 연금 및 개인 연금 수혜 예정자 그리고 사찰에서 수행 및 공동생활을 할수 있는 심신이 건강하고 불심이 돈독한 자. 어, 그리고 다음 각호에 해당하지 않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음 각호는 어떤 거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아요. 이렇게 감염성 질환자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치료가 어려운 부분들, 그리고 이제, 또 국법에 이렇게 조촉이 돼서, 이제 발염치범으로 처벌받은 사실이 있는 자, 뭐, 이렇게, 살인은 뭘할 <laughs> 것도 없고요, 뭐 강도라든지 폭행, 뭐 이런 좀좀 좀 재질이 안 좋은 범죄 행위들을 한 사실이 있는 경우는 당연히 안 되겠죠. 음 이렇게 이제 뭐 출가에 대해서 이제 종단에서 음 규정하고 있는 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잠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이제 해인사로 이제 출발을 해서 해인사에서 행자 생활을 하고 해인사 예 승가대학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어, 조계종에서는 행자 생활을 마치고 삼미계 3이계 또는 사민이계를 이렇게 받은 뒤에 남자는 사미스님, 여자는 이제 사민니스님이라는 이제 신분을 얻게 돼요. 사실 아직까지 정식 스님은 아니고요 어 이제 학생 신분으로 이제 기본 교육 중에 있는 이제 그런 스님이죠. 어, 조계종에서 인정하는 이제 교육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해사 승가대학, 뭐또 통도사 승가대학, 그리고 또송강사 승가대학, 뭐 쌍계사 승가대학 이런 사찰 승가대학이 있고요. 그리고 또 백담사에서 운영하는 기본 선원이 있고 김포에 있는 중앙 승가대, 그리고 서울과 경주에 있는 어, 종리 바뀌죠. 어, 동국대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의 이제 교육기관에서 어, 4년의 이제 기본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이렇게 기본 교육을 받고 어, 비국에 또 이렇게 비구이계를 받게 돼요. 그러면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비구 스님, 비구니 스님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유튜브 첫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출가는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었고 가장 또 현명한 이런 선택이었습니다 간혹 이제 출가 생활을 하다가 다시 환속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환속이 절대 나쁜 건 아니죠 오히려 이번 생에 이제 출가를 한번 경험한 것 자체가 저는 큰 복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환속을 할 때도 다들 뭐 개인적인 사전들이 있으시겠죠. 근데 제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보는 눈으로, 제가 가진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다는 아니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해인사 승가대학에 있을 때 이런 걸좀 느꼈어요. 어, 1학년 때 보는 해인사와 4학년 때 보는 해인사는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졸업한 후에 보는 해인사 그리고 지금 보는 해인사 역시 달라요. 사실 해인사는 가만히 있는데 제 마음이 계속 움직여서 좋고 나쁘다고 하는 이제 분별심을 일으키는 것이죠. 사실 이런 것들이 다 수행의 과정이에요. 저라고, 뭐, 세파의 흔들림 한번 없이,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왔겠습니까? 어, 이제, 혼자가, 어, 힘들면, 어, 앞에서 끌어주고, 어, 뒤에서 밀어주는 것이, 바로 이제, 승가라고 하는, 이제, 공동체의 힘이죠. 그 승가의 힘으로, 어, 저도 지금까지, 어, 큰 장애 없이, 이렇게 출가, 출가 생활을, 어, 해올 수, 이제, 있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불교나 이제 사찰 문화에 대해서 이제 뭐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제 감사하겠습니다. 어, 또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laughs> 구독해 주시는 어 시청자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또 항상 화목하고 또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원만 성취될 수 있도록 저는 여기 낙산사에서 열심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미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